틀에 박힌 사고를 털어내지 못하는 나. 등수에 쫓겨다니는 어정쩡한 나. 그리고 꿈이 없는 나. 그렇게 지나갔던 그해 여름. 나에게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왔다. 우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캠퍼스 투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캠퍼스에 백 년 역사와 전통을 갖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직접 설명을 듣고 곁에서 보니 더 멋지고 더 가깝게 느껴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우리는 창의력의 엔진을 달고 상상력의 날개를 달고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갑니다.
그 멋진 패기와 열정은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것도 너무나 달콤하게.
너는 꿈이 뭐니?
네? 내 꿈이요? 난 첫눈에 반해버렸다. 꼭 다시 만나고 싶다. 그래. 확실히 꿈을 깨우자. 꿈을 깨운 나의 모습. 난 서울과학기술대학교로 갑니다.
Under warm summer skies, I will wait for you. And if you're lost in the clouds, I'll let the sunlight through. I'll be there for you. You can fall into my arms.
선배, 그때 캠퍼스 투어 때 선배 꿈은 뭐였어요?
Nothing can hold us back. It's written in the stars, in the stars.
무엇이든 상상하라. 국립 서울과학기술대학교.